가족들이 오랜만에 모였다. 각자의 삶이 바빠 얼굴 보기도 힘들었던 친척들이었다.
오랜만에 얼굴들을 봐서 무척이나 반갑구나. 다들 잘 지냈니?
아버님, 잘 지내셨어요? 그동안 연락도 못 드리고 죄송해요. 어머, 너는 몇 년 만이니? 엄청 컸네. 밖에서 보면 못 알아보겠다, 얘. 취업은 했고?
아니요, 아직 공무원 준비 중이에요.
그래, 요즘 공무원 되는 게 얼마나 어렵니. 경찰 시험이 코앞이야.
아, 근데 공무원은 빨간 줄 생기면 안 되지.
당연하지. 그걸 말이라고 해? 나라 일 보는 사람이 전과라도 생기면 누가 뽑겠어.
그래, 맞아. 근데 사람은 누구나 실수를 하지. 그 작은 실수 하나 때문에 그 사람 미래가 달라지기도 하는데. 그것만큼 안타까운 일이 어딨어.
그래, 맞아.
내가 사회생활 해보니까 다 필요 없어. 가족이 최고야, 가족이. 핏줄로 연결돼 있는 이 끈끈함이 최고라고. 친구? 직장 동료? 다 필요 없어. 핏줄이 최고야.
그래, 맞아. 가족들이 잘 되라고 덕담 한마디씩 했다고 생각하고 앞으로 우리 자주 좀 보자고. 이게 다 자주 안 봐서 생긴 일이지 뭐. 이렇게 얼굴 보고 얘기하니까 얼마나 좋아.
어떻게 합의 보실 건가요?
이모님께서는 이 원래부터 싸가지가 밥 말아 먹었음. 어른들한테도 막 하고 라며 욕설이 담긴 악플을 맘카페에 30번 정도 적으셨고요. 사촌 동생분께서는 이 내가 학폭 증거 썰 푼다 라며 근거 없는 허위 내용을 익명 사이트에 올리셨습니다. 그리고 할아버님은
그만합시다. 그 뭔 좋은 내용이라고. 아가야, 미안하다. 그냥 다 너 잘 되라고 가족들이 응원의 글을 적었다고 생각하고.
그냥 고소할게요.
뭐? 법대로 하자니. 무슨 법? 가족끼리 덕담한 걸 가지고.
그리고 이 보자 보자 하니까 어른을 으로 하니?
뭐야 누나, 동생한테 이러기야? 나 빨간 줄 생기면 책임질 거야?
가족끼리 이거 정말 너무하네.
여기 가족이 어딨어요? 악플로만 있지. 법대로 해요. 법대로.
야씨,
아유, 안 되지. 지금 장난하는 거야? 뭐 하자는 거야?